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제가 일전에도 한 두 대 정도 준비했었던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오늘 꼭 주목해 주셔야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 이 차량 신차 구매하셨던 분들에겐 너무나도 죄송한 말씀이지만 감가율 팔십 퍼센트 때려맞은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신차가액은 무려 일억 팔천오백육십만 원에 육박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판매하는 금액부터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일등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시세 대비 삼백만 원이나 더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 한번 했는데요. 제 차량 정식 모델명은 비엠더블유의 칠 시리즈 G바디 모델이고요. 칠오공 엘아이의 xDrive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장은 블랙이죠. 하지만 지금 간접적으로 보이는 실내가 보이실 텐데요. 자, 이 차량 실내는 all 베이지의 부분 부분 초코 색상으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는 화사한 실내의 인테리어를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black and 초코 베이지의 아름다운 색상 조합을 가지고 있는 귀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옵션은 너무나도 많은 차량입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큼지막한 dual sunroof와 에어서스, 향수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around view, 정말 너무나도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심지어 전좌석에 마사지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 사월 등록에 키로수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연식 대비 평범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성능지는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식 또한 없기 때문에 자, 출고 후에 누유가 있다 하더라도 보증 처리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카히스토리까지 너무나도 좋은 게 지금 내 차 피해 보험 이력 딱 한 건 있지만 총 모든 비용 포함해서 백육십만 원밖에 되지 않는 경미한 사고 딱 한 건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범퍼 정도 수리했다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단순 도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 차량 가성비 너무나도 좋고 지금 삼천 중반에 이 정도 옵션과 사양과 이 하차감, 승차감을 누릴 수 있는 차량은 중고차 매물에서 단언컨대 요 매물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준비 한번 해봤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살펴보실게요. 네, 헤드램프는 보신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엘이디 adaptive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핸들 조향과 같이 라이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한 시야성을 제공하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시야성까지도 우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엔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큼지막한 그릴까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그릴 안쪽이 막혀있죠. 에어플랫이란 기능으로 자, 엔진에 열을 식혀줄 때는 이 그릴이 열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방 카메라 등 전방 레이더 센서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자, 지금 전방 감지 센서와 이 크롬 몰딩 쪽에도 물때 조금 크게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본네트도 지금 천장에 비치는 훌륭한 광 상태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측면부 휠 타이어 바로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십 인치 휠에 멀티스포크 휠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 네 짝 다 너무나도 양호한 컨디션에, 자, 타이어가 정말 대박인데 지금 잔여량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추후에 휠 타이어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에는 큼지막한 dual sunroof와 샤크 안테나, 깨끗한 루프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그 하단부에는 사이드 카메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안쪽에는 차선 변경할 때 안전에 도움을 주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당연히 도어 캐치 쪽에 컴포트 액세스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지금 보시면은 화사하고 너무나도 예쁜 베이지 시트가 보여지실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자, 측면부 전장 길이가 오 미터가 훌쩍 넘기 때문에 이 열 좌석 탑승하신 분들 편안한 승차감 제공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깨끗했었고요. 측면부 흠잡을 곳이 없었습니다. 바로 뒤로 넘어오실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 자, G바디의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테일 램프의 디자인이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 양쪽 다 광량 우수하고요. 기스나 깨짐 현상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 크롬 몰딩이 연결을 해주다 보니까 조금 더 세련된 느낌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그 아래쪽으로도 지금 크롬 몰딩의 디퓨저와 양쪽으로는 큼지막한 머플러 팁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후면부 보신 것처럼 진짜 기함급 대형 플래그십 차량이니만큼 진짜 엄청난 웅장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보신 것처럼 당연히 전동 트렁크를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 차량 폴딩 안 되는 차량이지만 보신 것처럼 공간성이 꽤 넓기 때문에 골프백 두세 개 정도 무난하게 실을 수 있는 공간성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내장재 보신 것처럼 너무나도 양호했었고요. 자, 트렁크도 닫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잡소음 없이 부드럽게 잘 닫혔습니다. 자, 실내에 화사한 초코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으니까요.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아닌 고가의 스피커인 이 바워스 앤 윌킨스라는 스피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사운드를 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회오리 스피커까지 ambient light가 무드 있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당연히 대시보드나 도어 트림, 이열좌석, 그리고 천장의 이 선루프 쪽마저도 무드 있는 ambient가 나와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운전석과 조수석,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전좌석의 마사지 시트 아까 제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시트 컨디션은 약간의 잔주름 빼고는 이 차량 시트 클리닝까지 전부 다 한 차량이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이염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으로 바로 출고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입고 후에 미션 오일 팬과 가스켓, 미션 오일까지 전부 다 교체한 차량입니다. 자, 당장에 소모품을 교체한다고 하면은 그냥 엔진 오일 정도만 교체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부조현상이나 떨림 현상 전혀 없이 일발장전 시동 잘 걸렸고요. 잔진동 또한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느껴지지 않은 엄청난 정숙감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계기판부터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신 것처럼 이 차량 풀 디지털 계기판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 차량 주행 모드를 변경할 땐 이렇게 계기판의 디자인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 또한 메리트고요. 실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십삼만 이천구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체크 메시지가 하나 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주유 경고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왼쪽 하단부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오토 라이트와 약소한 수납 공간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핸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핸들 보신 것처럼 쓰리포크 형태의 지금 초코 색상의 핸들 디자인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안쪽으로 상단과 하단부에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으로서 그립감 또한 훌륭하고요. 가죽 컨디션 너무나도 양호했었는데 핸들 양쪽으로는 지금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우측편에는 핸즈프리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 뒤로는 우측 뒤편에 오토 레인 센서와 좌측 뒤편에 auto high beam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 같은 경우는 핸들 옆구리 쪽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telescopic 전동 핸들 이렇게 부드럽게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자, 가운데 모니터 위쪽 잠시 비춰드릴게요. 보신 것처럼 바워스 윌킨스라는 스피커가 센터 스피커로 또 한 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니터는 정품 모니터에 이 차량 순정 내비게이션도 사용 가능하시지만, 자, 보시는 것처럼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미러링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 차량에 들어오셔서 차량 설정에 들어오시면은 자, 실내 ambient light까지 색상 밝기와 색상 변경까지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인텔리전트 세이프티에 들어오시면은 자, 여러 가지에 대한 안전 옵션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리면은 보시는 것처럼 좌측편엔 around view와 우측편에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와 가이드라인까지 매끄럽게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자, 조그 셔틀을 왼쪽으로 밀게 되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주차 보조 시스템과 이렇게 세차장 들어갈 때 용이한 화면까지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모니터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은 보신 것처럼 오디오 작동할 때 쓰시는 조작 장치들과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향수 기능이 작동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정품 카트리지를 넣어놓으면은 이렇게 실내에서 은은한 향기를 맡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지금 수납 공간과 컵홀더 두 개 사용 가능하시고요. 차량 키는 총 두 개, 디스플레이 키까지 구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아래로 넘어오시면은 그립감 너무나도 훌륭한 전자식 기어봉과 주행모드 변경 버튼, 주차 감지 센서, 모니터링 시스템과 자동 주차 기능과 에어서스 버튼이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도어 패널 쪽에도 열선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고급차에 들어가는 양문형 armrest의 수납 공간 정말 쾌적했었습니다. 자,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위쪽에는 지금 frameless에 이씨엠 룸미러까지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일 열 너무나도 깨끗했었고요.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칠 시리즈의 칠오공 엘아이죠. 이 차량 기함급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만큼 공간성은 따로 언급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 후석에 있는 모니터들 제가 정상 작동되는 거 지금 보신 것처럼 또 한번 다시 확인했는데요. 자, 지금 화면 정상 작동 전부 다 잘 되고 있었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가운데 쪽에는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armrest도 비춰드리면은 armrest에 태블릿이 하나 보이시는데 이 차량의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는 태블릿 피씨와, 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과 컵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두 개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armrest 옆구리 쪽에는 이 열 좌석도 전동 시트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열 좌석에는 글라스 쪽과 후석에 선커튼이 전부 다 전동으로 사용 가능하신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모든 선커튼을 개방을 해놓으면은 이 열 좌석에 탑승하신 분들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듀얼 선루프 제가 정상 작동되는 거 전부 다 확인했었고요. 이 실내 천장 내장재마저도 전부 다 베이지이기 때문에 진짜 화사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 열 좌석 또한 마사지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가성비 너무나도 좋은 감가율 팔십 퍼센트를 자랑하는 이 비엠더블유의 칠오공 엘아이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비엠더블유의 기함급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감가율 팔십 퍼센트나 때려맞은, 하지만 거기 시세 대비 삼백만 원이나 저렴한 비엠더블유의 칠오공 엘아이 xDrive 프리미엄 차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깔 게 없는 차량이죠. 완전 풀옵션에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는 승차감, 하차감 끝내주는 차량이었습니다. 색상 조합까지 좋은데 지금 판매하는 금액 일등 중고차에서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매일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